논문 표절 논란 후 컴백, 가수 못하는 건 산소를 잃는 것, 한 차례 음악방송 일정만 소화, 노래 괜찮다 한마디면 충분, 이걸 인정하면 지금껏 날 응원해주던 분들이 등 돌리지 않을까, 다시 무대에 못 서면 어떡하나 걱정이 앞섰어요. 특유의 애교 섞인 목소리도 통통 튀는 듯한 매력도 찾기 어려웠다. 말을 할 때는 잠시 숨을 고른 뒤 조심스레 입을 열었고 단어 하나하나 신경 쓰는 모습이 역력했다. 약 1년 5개월의 자숙을 거치고 돌아온 가수 홍진영은 이전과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다. 홍진영은 싱글 Viva la Vida, Viva la Vida 발매를 앞두고 지난 5일 언론과 만난 자리에서 활동을 중단했던 시간을 돌아보며 누구보다 긍정적인 사람이라고 여겼던 나 자신이 처음 겪는 고비였다고 털어놨다. 트로트 가수로 큰 사랑을 받았던 그는 2020년 11월 석사학위 논문이 표절심의 사이트 카피킬러 검사 결과 표절률이 74%였다는 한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논란에 휩싸였다. 데뷔 초부터 박사 가수라는 수식어가 늘 따랐던 만큼 대중의 실망감은 컸고 출연하던 프로그램에서 줄줄이 하차하는 등 후폭풍도 거셌다. 홍진영은 쉬는 동안 정말 후회를 많이 했다며 갑자기 일이 터지니깐 정신도 없었고 어디에 물어볼 데도 없었다. 조언을 구할 데가 없으니 변명만 한 것 같았다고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는 이미 일어난 일이기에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이었고 많은 분께 죄송할 마음뿐이었다며 내 입장을 밝히면서 관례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만 해도 그래서는 안 됐다고 강조할 때는 목소리 톤이 높아졌다. 홍진영은 수십 번을 생각하고 고민했지만 본업인 가수를 내려놓을 수는 없었다고 했다. 제게 있어 가수라는 직업은 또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건 그걸 못하게 되는 순간 산소가 없다는 의미와 같아요. 어릴 때부터 가수 하나만 꿈꾸며 걸어왔어요. 그는 컴백곡으로 이 노래를 선택한 데 대해 슬픈 분위기의 곡으로 가는 게 나을까 싶었지만 초심으로 돌아간다면 홍진영이라는 이름을 날리기 시작한 사랑의 배터리 같은 곡이 맞을 것이라는 조언이 많았다고 말했다. 홍진영은 이 곡으로 딱 한 번 공식 무대에 설 예정이다. 그는 복귀 소식이 알려진 뒤 감사하게도 섭외 문의가 꽤 왔지만 당장은 노래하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싶다며 첫 방송이자 마지막 방송으로 음악방송 한 것만 참여할 예정이라고 말했다.
이번 싱글을 준비하면서 큰 욕심이 없었어요. 신인 때 가졌던 마음가짐, 그때 자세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한 발짝씩 나아가자고 생각했죠. 홍진영 이번 노래 괜찮더라 그 말만 들어도 충분해요. 점1인 기획사를 설립해 활동 중인 홍진영은 기회가 된다면 다양한 제작에 참여하고 싶다는 뜻도 내비쳤다. 그는 예전부터 가수를 기획 제작하는 프로듀싱도 해보고 싶었다. 최근 계약한 신인 친구들로 3인조 그룹을 만들면 어떨까 생각 중이라며 예능 제작에도 관심이 많다고 말했다.